한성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한성컴퓨터 티에프지 칠 에프 일사 피 FHD IPS 백사십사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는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십칠 인치의 넉넉한 화면 크기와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여 모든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즐길 수 있습니다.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가능하게 하여 빠른 액션 게임에서도 끊김없는 플레이를 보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무결점 제품으로 품질에 대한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모니터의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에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게임의 재미를 한층 더 높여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한성컴퓨터 티에프지 칠 에프 일사 피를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